마이애미랑 보스턴. 어, 이거 뭐 굳이, 어, 굳이 건들 필요가 없어 보인다. 어, 지금 이 보스턴, 어, 보스턴 주전들 전부 다 지금 지티디거든. 어, 누가 나올지 누가 안 나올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라서 굳이 건들지 않겠습니다. 어, 패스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필라랑 애틀. 음, 요거 이제 내일 이제 할리버튼 최근에 이제 복귀를 했잖아. 어, 복귀를 했다 보니까 뭐 지금 어쨌든 계속 순위 경쟁을 해야 되고, 어, 지금 필라 같은 경우에는 뭐 길도 답도 없죠. 음. 계속해서 지금 뭐 벤치 애들 나와가지고 깨작깨작하고 있지만서도 뭐 한계는 있고, 어, 물론 이제 변수는 이제 필라의 홈이라는 부분인데 요거 그래도 어, 인디 마인승, 음, 인디 마인승 쪽으로 한번 찔러 볼만 할 듯. 자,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 클리퍼스. 음, 일단은 애틀도 지금 최근에 이 트레이 영의 활약으로 인해 가지고 잘해주고 있는 부분들 있고, 그리고 이제 클퍼도, 어, 클퍼도 지금 한 경기 한 경기 지금 결승전이거든. 얘네들 지금 순위를 생각했을 때. 어, 근데 이제 이 클리퍼스가, 음, 클퍼가 이제 직전 경기 또 레너드가 쉬었다 이가 back-to-back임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이제 그날 또 경기를 또 클리퍼스 잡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쉬고 이제 또 나오다 보니까 이런 또 중요한 게임에, 음, 중요한 게임에 또 클퍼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어, 잡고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클퍼 배당도 나쁘지 않고, 어, 이거 클리퍼스 승 보겠습니다. 음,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휴지랑 댈러스. 어, 자, 일단은 그래 휴지, 어, 최근에 이제 흐름 탔제. 음, 흐름 탔제. 어, 흐름 탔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뭐야, 우리가 이제 이 댈러스 경기를 이제 계속 반대로 갔었다 이가. 왜 벤치 뭐야, 어, 센터진들 다 빠져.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어빙 빠져. 어, 그렇다 보니까는 계속 반대로 갔었는데 딱 한 번 물렸었지. 그 세난, 세난 그 홈에서, 어, 세난 홈에서 리턴 매치 일 차전 때, 음, 그때 이제 댈러스가 그냥 뭐 던지는 외곽 다 폭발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때 딱 한번 물리고, 어, 물리고, 어, 지, 또 그 다음 경기에서 또 댈러스 했거든. 어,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이거 휴지가 뭐 일 쿼터부터, 어, 끝날 때까지 두들겨 팰 수 있는 경기라고 봅니다. 어, 나는 이거 내일 좋아 보여. 어, 휴지 마엔. 음, 이거 가자. 어, 갑시다. 휴지 만승. 휴스턴 마엔 갑시다. 자, 그리고 이제 멤피스랑 클리블. 음. 멤피랑 클블 경기는 요거는, 어, 요거는 이제 내일 그 클리블, 어, 연승 기록 걸려 있거든. 어, 연승 기록 걸려 있어. 어, 연승 기록 걸려 있는데 요거 뭐 어쨌든지 간에, 어, 뭐 최근에 지금 멤피스 생각했을 때, 어, 당연히 뭐 수비적인 부분들도 당연히 아쉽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뭐야, 그리고 이제 이 클블도, 어, 클블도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풀 라인업으로 나오는 부분들, 어, 솔직히 화력, 화력적인 부분에서, 음, 전혀 이거 클리블이 밀리지가 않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어, 요거, 어, 클블 보자. 음, 클블 볼게요. 클블. 어, 아시겠죠? 뭐 그래도 이 경기가 뭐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배당 메리트도 있고, 어, 갈만할 듯. 음. 자, 그리고 이제 미네랑 올랜도. 어, 요거는 이제 그래 최근에 이 미네소타의 경기가, 어, 미네 경기력이 좋은 건 사실인데, 야, 근데 이제 이 올랜도도 지금 뭐다, 물론 이제 올랜도가 back-to-back적인 부분들은 있지만서도, 야, 십 점 오는 좀 많지 않나. 음, 너무 많이 좀 준 것 같은데, 올랜도가 이제 뭐 하위권 팀도 아니고 여전히 이제 순위 경쟁 중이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뭐다, 음, <clears throat> 사이즈 좋은 애들, 뭐 수비 좋은 애들 많고 하다 보니까 요거 올랜도 프랜슨과 함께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난 샬럿. 이거는 지금 세난 이, 이거를 갈 이유가 전혀 없거든. 지금 팍스까지 없어. 어, 지금 어, 웬바니도 없고 팍스도 없고 지금 이 지금 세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끝났거든. 어, 끝났어. 어, 그래서 이제 이 경기도, 어, 이 경기도 이제 뭐 세난 갈 바에는, 어, 세난 갈 바에는 뭐 샬럿 프랜슨 쪽으로 뭐 찔러 보든지, 음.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덴버랑 레이커스. 어, 자, 요거, 어, 요거는 이제, 야, 이 레이커스의 핸디가 지금 십삼 점 오, 어, 좀 많이 잡힌 건 있지. 근데 이제 확실히 이 레이커스가, 어이, 어, 레이커스가 진짜 돈치치 하나밖에 없다. 어, 나머지 지금 르브론, 르브론 없다 보니까는 지금, 어이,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이 돈치치 혼자서, 어, 이 덴버의 화력을 막아낼 수 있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항상, 어, 항상 이 좀 그런 건 있지. 음, 물론 이제 직전 맞대결에서는 레이커스가 이겼어. 근데 항상 덴버는 레이커스 만나면 계속 두들겨 팼거든. 어, 항상. 어, 그래서 이제 요 상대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요거 덴버 마인승. 어, 레이커스 지금 또 back-to-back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어. 자, 근데 이제 뭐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어, 만약에 이제 back-to-back이라서, 어, 내일 갑자기 돈치치까지 빠진다. 와, 이러면은 진짜 완전 뭐 꿀, 꿀통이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유타랑 토론토. 음, 요거는 요거는 뭐 굳이 건들 필요 없어 보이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 경기는, 어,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피닉스랑 세크. 음, 피닉스랑 세크. 요 경기는 지금 어쨌든지 간에 이 양 팀 다, 어, 양 팀 다 이제 동기부여는 확실하게 있다. 어, 확실하게 있고, 이제 대신에 이제 이 피닉스가 이제, 어, 멤피라든지 휴지라든지, 음, 이 원정에서 이제 한번 물린 건 있지만서도 지금 댈러스가 워낙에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내일도 아마 댈러스가 질 건데, 어, 만약에 진, 진다 하면은 어쨌든 뭐 두 게임 반차까지 어, 줄일 수 있는 게 이 피닉스고, 음, 그리고 이제 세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지금 수비가 전혀 안 되지. 어, 수비가 전혀 안 되다 보니까는 뭐 구 위까지 떨어졌는데 그래도 좀 더 급한 쪽은 피닉스거든. 음, 근데 이제 이거, 이거 뭐다 뭐 이거 마지막 경기만 아니었어도, 어, 열한 시 경기만 아니었어도 피닉스 갈만, 갈만해. 음, 찔러볼만 할 듯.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어, 피닉스 승 봅시다. 자, 요렇게, 어, 요렇게 이제 빠르게 했고, 음, 빠르게 했고, 그리고 이제, 아, 마무리합시다. 아, 주말 동안, 어, 한번 가.